바다씨 사진도 있네. 오늘도 적셔. 밥하고 먹으면 맛있다. 배불러서 오이만 먹고 싶다. 근데 니 이거 같이 먹재. 먹게 돼 있다. 장담한다. 어, 이래 먹으면 맛있지. 어, 그렇지. 명란 초밥. 명란 오이시 초밥. 초밥. <laughs> 백도 하이볼. 백도 하이볼입니다. 염김치입니다. 사장님 이런 것도 주시고 감사하네. 상인 회장님. <laughs> 상인 회장님. 회장님. 적시요. 적시요. 라면이 국물 진하게 고소하게 맛있겠다. 이게 바로 라면 아이가. 야타이미세를 위하여. 적시요. 역시 야타이미세입니다.